한 봉지에 이렇게 3개씩 들어있어요. 이거 약간 리치 냄새인데?
이게 제일 냄새가 좋아.
복숭아보다? 야, 맛 괜찮은데?
뽁 톡젤리인가? 그 한 개만 낱개 들어있는 거 있잖아. 그거랑 모양도 똑같고 맛도 똑같아.
저번에 먹은 거. 약간 리치 젤리 향 맛도 살짝 있어.
난 안 나는데. 이거 가격도 완전 싸던데.
3개 들었는데 1,500원. 틱톡 젤리가 편의점에서 4개 들었는데 3,000원이잖아. 그거에 비하면은 진짜 가성비는 좋네. 이건 완전 물인데? 틱톡 젤리 포도랑 약간 비슷하지 않아?
많아.
아무튼 맛있어. 야, 요새는 진짜 다 맛있게 나오냐, 틱톡 젤리들이.
맛있는 거 많이 나와.
그리고 이름이 다 톡이 들어가. 톡젤리라고 해, 이름이.
근데 왜 틱틱 젤리는 안 나올까?
맛있다. 야, 이번에는 이거.
이거 마지막.
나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응? <laughs> 나 생각보다 별론데?
맛이 잘 안 나. 세지가 않아, 향이.
그러네.
이게 약간 이거 세 개가 물 많이 들어간 젤리 같아.
맞아. 이게 물의 비율이 좀 많네.
그렇게 달지는 않아요.
단맛이 엄청 강하지가 않아, 이 젤리는.
아, 복숭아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복숭아, 포도, 청포도. 이게 제일 별로야, 나는.
난 이게 두 번째야.
그래? 그러면은 나는 청포도를 안 먹을게.
난 이거 먹어야지.
뭔 소용돌이 소리가 나? 아따, 맛있구먼유. 잘 먹었슈?
예이.
예, 그럼 저희 이만 인사하슈. 둘, 셋, 안녕.